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건축가 진로 특강을 함께할 강사 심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건축가라는 직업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네, 그래도 저와 함께 건축가의 직업에 대해서 한 번 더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건축가라는 직업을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건축가라는 직업이 어떤 건지 알고 계신가요? 네, 아마 여러분들이 대부분은 이런 질문을 하면, 네, 건축을 하는 사람 또는, 네, 뭐, 집을 짓는 사람, 네, 이렇게 다양한 답변들을 제가 들을 수 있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지만, 어, 조금 더 자세하게 건축가라는 직업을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건축가라는 직업을 제가 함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건축가가 그러면 다른 사람의 집을 지어줄 때, 네, 어떤 단계를 거쳐서, 네, 집을 짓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음, 건축가는 고객의 집을 짓기 때문에, 네, 고객을 만나서, 네, 고객이 어떤 집에 살고 싶은지를, 네, 꼼꼼하게 물어보는 단계를 첫 번째로 진행을 하는데요. 자, 이거를 고객 미팅이라 그래요. 그래서 고객이 어, 나는 집이 어떤 모양의, 네, 어떤 거를 살고 싶다 얘기만 듣고, 네, 건축가가, 네, 그걸 실제로 건축물을 설계하거나 디자인을 해야 되는데요. 남의 얘기만 듣고 사실은, 네, 설계한다는 게 굉장히, 네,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어, 하지만 뭐 건축가들은, 네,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니까요. 자, 그러면, 네, 건축가가 고객이 원하는 집을 듣고 바로 집을 짓느냐? 네, 그건 아니고요. 자, 우리가 보통 종이 위에다가 설계를 하지만 실제로 만드는 건 땅 위에 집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네, 건축가는 반드시 집을 짓기 전에, 네, 땅에 가서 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도로는 나 있는지, 네, 그리고, 어, 높이는 어떤지, 땅 높이는, 그리고 땅 모양은 어떤지, 어, 그리고, 어, 옆집하고 어떤 뭐 문제는 없는지, 네, 이런 것들을 사전에 꼼꼼하게 다 챙겨보고요. 네, 이걸 바탕으로 이제 설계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어, 근데 사실은, 음, 그냥 만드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살고 있는 땅에는요, 네, 법이 있어요. 그래서 땅 위에 몇 층까지 만들 수 있고, 높이는 얼마까지 할 수 있고, 또 그리고 도로에서 얼마까지 법적으로 뛰어야 되고, 자, 우리 눈에 안 보이는 이런 다양한 법규들이 있는데요. 자, 이런 것도 건축가들은, 네, 사전에 미리 꼼꼼하게, 네, 체크를 합니다. 자, 이런 걸, 어, 모든 거를 다 수집한 가운데 이제 그걸 바탕으로 건축가는 설계를 하는데요.
자, 처음부터 우리가 자세하게 설계도를 그리는 건 굉장히 어렵겠죠. 자, 우리가 보통 미술 시간에 그림을 그리더라도 네, 굉장히 좀 꼼꼼하게 처음부터 그리기는 힘들고, 네, 가벼운 스케치를 통해서 네, 나중에 이렇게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림을 그리듯이 네, 건축 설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더 어, 이렇게 자세하게 그린다기보다 스케치를 바탕으로 건축물을 어떤 형태로 만들지 좀 다양한 생각을 하게 되고요. 자, 그걸 바탕으로 여러 가지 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네, 땅에 가서 조사한 걸 바탕으로 건물 위치를 어떻게 놓으면 좋을지, 뭐 모양은 어떻게 만들면 좋을지, 네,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보통 뭐 건축가가 혼자 활동하는 경우도 있지만 네, 회사에 가거나 아니면 어디 어, 그런 팀이 있으면 네, 팀이 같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나눠서 분업화돼서 작업을 하기도 합니다. 자, 이런 걸 바탕으로 나중에 어 이제 설계 도안을 하나 만드는데요. 자, 이렇게 설계도를 하나 만들어서 네, 그대로 집을 지으면 좋지만 그렇게 하긴 굉장히 힘들고요. 네, 보통은 이 도면이 하나가 완성이 되면 네, 다시 네, 고객한테 가서 네, 미팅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얘기 들었던 걸 바탕으로 네, 고객이 원하는 집인지 한번 물어봅니다. 자, 그러면 아마 고객이 마음에 드는 부분도 있겠지만 어, 처음부터 한번 보고 사실 오케이 하기는 굉장히 어렵고요. 어, 굉장히 좀 수정사항도 많고 뭐 여기 공간은 더 크게 해달라, 아니면 좀 모양은 이렇게 바꿔달라, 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바꿔갑니다. 자, 이걸 바탕으로 기준점을 바탕으로 네, 이게 집을 조금 더 구체화 시키는데요. 사실은 자, 이렇게 디자인을 수정하고 협의하는 기간이 건축가의 또 중요한 역할인데요. 자, 보통 우리가 집을 하나 설계할 때 네, 여러분들 얼마 동안의 시간이 걸릴 것 같으세요? 네, 아마 어, 다양한 의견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음, 보통은 짧게는 네, 이 층짜리 집을 짓는다고 하면 네, 설계 기간이 뭐 한 두 달, 세 달 걸릴 때도 있고요. 그리고 또 뭐 길 때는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고객은 백 퍼센트 도면만 보고 이해하기 힘들기 때문에 네, 건축가가 네, 이렇게 그림처럼 네, 그래픽을 통해서 안의 구조는 이렇게 생길 거고 네, 외부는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그렇게 꼼꼼하게 네, 건축가가 다시 네, 그래픽을 통해서 네, 고객을 설득을 시키고 네, 고객이 오케이 할 때까지 네, 이렇게 작업을 네, 시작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객이 마음에 들면요. 네, 이제 진짜 집을 지어야 될 어, 이제 시기가 왔죠. 네, 근데 사실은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건축가는 점점 어, 더 복잡한 도면을 그려줘야 돼요. 자, 어떤 걸 그리냐면요. 집을 짓기 위해서 실시 도면이라고 그러는데요. 어, 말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 사실은 우리가 복잡한 장난감을 만들더라도 네, 뭐가 필요할까요? 네, 뭐 설계 도면이나 설명서, 뭐 다양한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네, 이런 것들이 집에, 어, 집을 만들 때도 반드시 필요한데요. 왜냐하면 집은 뭐 콘크리트 안에 뭐 철근이 몇 개 들어가는지, 설비는 뭘로 할지, 전기 코드는 어디다 놓을지, 뭐 기타 등등해서 정말 어, 다양하게 어, 그런 복잡한 도면들이 필요한데요. 네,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세세하게 다 그려줘야 돼요. 자, 이게 없다면 사실 집을 짓기가 힘들어요. 자, 예를 들어서 도면을 그려서 어, 어떤 사람한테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하면 그렇게 똑같이 만들어 줄 수 있지만, 뭐 예를 들어 내 머릿속에 있는 대로 어, 뭐 네모 모양에 어떻게 만들어줘? 그냥 말만 해서는 네, 사실 그렇게 집을 만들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네, 건축가는 꼼꼼한 도면을 그리는 활동을 하고요. 네, 이걸 바탕으로 네, 그 다음에 제가 앞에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건축가는 설계와 네, 그 다음에 네, 시공, 네, 크게는 두 가지 분야가 있는데, 네, 설계 도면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네, 시공하는 분들한테 이 도면을 네, 전달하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네, 협의를 하면 네, 그분들이 네, 이 도면을 바탕으로 네, 그대로 집을 짓게 됩니다. 자, 이렇게 네, 공사를 시작을 하는데요. 땅을 파고 구조를 만들고 네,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단계를 거쳐서 자, 그림처럼 자, 오른쪽 하단에 있는 그림은 그래픽으로 어, 건축물 만든 거고, 왼쪽에 있는 거는 실제 건축물을 만든 거 사진을 찍은 건데요. 예, 똑같은 거예요. 근데 사실은 색감이나 이런 것들이 그래픽과 실화, 어, 실제로 찍은 것들의 차이는 약간은 있지만, 네, 그래도 뭐, 어, 집 형태는 거의 비슷하죠. 자, 예전에 제가 했던 작품을 이렇게 갖고 와봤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앞에 설계 단계부터 네, 집을 짓는 과정, 네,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네, 건축가의 어떠면 네, 주된 활동이 네, 이런 활동을 통해서 네, 집을 짓고 네, 이런 것 역할을 하는 게, 어, 건축가의 가장, 어, 보람된 직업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건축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네, 과학, 기술, 공학, 예술, 수학 이렇게 다양한 분야가 융합된 분야인데요. 네, 여러분들이 이걸 다 잘하기는 굉장히 힘들 것 같고요. 네, 이 중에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어, 분야가 하나라도 있다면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이 조금 더 그쪽 분야에, 어, 관심을 갖고 준비를 한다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건축가가 됐을 때 네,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는, 어, 여러분들께 건축가에 대해서 여기까지 영상을 준비했고요. 다음에 여러분들과 직접 만나서 찾아뵐 때 조금 더 자세하고 네, 궁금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건축가 심흥석 대표님 맞으신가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네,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 첫 번째 질문인데요.
네.
이제 건축가라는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그러면 어떤 계기로 건축가라는 직업을 가지게 되었는지 혹시 이유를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네, 그런 질문을 좀 많이 받게 되는데요. 사실은 좀 제가 어, 지금 학생들을 많이 만나서 네, 건축가라는 직업을 뭐 알려도 주고 체험도 하고 소개도 해주긴 하는데, 사실 막상 저는요, 네, 지금 친구들처럼 누구에게 뭐 건축가라는 직업을 어, 뭐 소개를 받거나 아니면 뭐 그런 거를 뭐 배워본 적이 없어서 막연히 사실 어릴 때 네, 저희 가족들을 위해서 어, 집을 한번 지어주고 싶다라는 꿈을 꾸었는데요. 그렇게 해서 나중에 뭐 고등학교에서 조금 더 구체화되고요. 나중에 대학까지 네, 건축 쪽으로 네, 전공을 하게 돼서 네, 건축 쪽에 일을 하게 된 좀 약간 어떻게 보면 <laughs> 네, 굉장히 좀 어, 평범한 네, 그런 길을 걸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인데요.
네.
건축가가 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네.
그러면 이 친구들이 건축가가 되려면 정확히 어떤 일들을 알아야 되고 배워야 되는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네, 그런 질문도 굉장히 많이 받는데요. 자, 사실은 이제 고등학교 친구들을 많이 만나면, 어, 이제 자기의 꿈이 건축가라는 거를 좀 어느 정도 정해진 친구들이 그런 질문을 많이 해요. 지금, 어, 건축대학을 가기 전에 뭐를 준비해야 될지, 아니면 사전에 제가 준비하거나 공부해야 될 게 있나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는데요. 사실은 좀, 어, 저는 미리 사전에 지금부터 이렇게 선행학습처럼 네, 배울 거는 특별히 없는 것 같고요. 오히려 그런 친구들한테 제가 뭐, 어, 팁을 드린다면, 지금 주변에 우리 이렇게 일상에 보면 멋있는 건물들이나 네, 건축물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런데 직접 가서 눈으로 직접 보시고 네, 몸으로 한번 느껴보시는 게 나중에 여러분들이 건축가가 되기 위해서 뭐 학교에 가거나 공부하실 때 더 큰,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뭐 도면을 그리기 위해서 뭐 프로그램을 하나 더 배우고 이런 것들은 사실 네, 일종의 도구에 한정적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감각이나 이런 것들을 좀 키우시는 게 어, 나중에 여러분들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릴 건데요.
네.
지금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보고 있는 많은 청소년, 그리고 이제 건축가를 꿈꾸는 학생들이 많을 거예요.
네. 네.
그 친구들에게 혹시 해주실 수 있는 조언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네, 뭐, 건축가를 꿈꾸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네, 뭐, 꿈꾸지 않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사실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좀 먼저 좀 발견하시고요. 뭐, 그게 건축이 됐든 아니면 다른 분야가 됐든 간에 네, 여러분들이 뭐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좀 요즘 힘들고 어려울 것 같은데 좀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를 좀 미리 조금씩 다양한 체험을 통해서 네, 경험을 하고 그쪽에 조금씩 지금 준비를 한다면 여러분들 나중에 좀 진로를 선택하거나 이럴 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건축가를 꿈꾸는 친구들이 있다면 뭐 그림을 꼭 잘 그려야지 뭐 가야 되는 것 같다, 아니 건축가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아니면 수학을 꼭 잘해야 된다 이런 좀 편견이 있는데요. 어, 절대 그런 거 아니니까요. 여러분들이 꿈만 있다면 나중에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네, 화이팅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네.
오늘 인터뷰나 이제 강의했던 거 혹시 어떠셨나요?
아, 굉장히 조금 뭐, 어, 재밌기도 했고요. 또, 또 아쉬운 부분들은 우리 친구들을 직접 만나서, 네, 뭐 얘기를 같이 나눠보면 조금 더 자세하고 친구들 얘기도 같이 들어보면 좋았을 텐데요. 그런 부분들이 매번 요즘 코로나 때문에 좀 아쉽기도 한데요. 그래도 이렇게 영상으로, 네, 만나뵙게 돼서 굉장히 좀 반가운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